많은 단어를 모두 연상법으로 암기하면 나중에 헷갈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각 단어의 발음에서 연상 힌트가 나오기 때문에 각기 다른 연상 힌트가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고 오히려 헷갈리는 단어들을 구분해 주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요 세 단어를 헷갈리지 않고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erceive, conceive, deceive 보기만 해도 헷갈리잖아요. 그리고 눈치 빠른 학생들은 어? ceive가 공통으로 있으니까는 어근으로 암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자, 요게 take를 뜻합니다. 취하다. 그래서 완전히 취하다. 요것도 강조로서 완전히 취하다. 두 가지가 똑같은데 뜻은 달라요. 그리고 여기서는 떨어뜨려서 뭐 취한다 해서 속이다. 여기에서 뜻으로 가는 연결고리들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근법이 효과가 사실은 없어요. 이런 것들은. 자, 그러면은 경선식 영단어로 헷갈리지 않고 한번 암기해 볼까요? 자, 첫 번째 perceive, 감지하다, 인지하다. 자, perceive, perceive, 팔을 갖다 꽉 씹었어요. 아야! 하고서 아픔을 감지하고 인지하죠. 가만히 있는데 어, 팔을 씹었어. 아, 아픈 게 느껴진다. 감지하다, 인지하다, perceive, 감지하다, 인지하다예요. 자, conceive, 생각하다, 상상하다. 자, 껌 씹, 껌 씹으면서 풍선껌 타고 올라가는 생각하고 상상을 하는 거죠. conceive, 껌 씹, 껌 씹으면서 요것을 생각하다, 상상하다예요. conceive. 자, deceive, 속이다. 앞에서는 막 친한 척 하더니 뒤에 가서 딴 친구한테 이 친구를 막 씹고 있어요. 뒤에서 씹어대면서 이 친구를 속이고 있죠. deceive, 속이는 행동이에요. deceive, 속이다. 자, 그러면 헷갈리지 않은지 한번 볼까요? 자, perceive, 팔을 콱 씹었어요. perceive. 그래서 아야! 감지하다, 인지하다. 자, conceive, conceive, 껌 씹으면서 풍선껌 타고 올라가는 거 뭐 했어요? 생각하다, 상상하다. 자, deceive. 뒤에서 그 친구를 막 씹어대면서 앞에선 친한 척 하더니, 그죠? 속인 거죠. 그래서 속이다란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기억에도 굉장히 오래 남을 것입니다.